안녕하세요. 부동산 정보를 바르고 신속하게 전하는 그린공인중개사 황주섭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은 이원면 내리 가롬림만 바다에 접해 있는 소형 상가입니다. 쉬면서 작은 카페나 식당 하실 분에게 추천하여 드립니다. 주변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변은 대부분 펜션 지역으로 숙박업이 주류를 이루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전방바다는 가로림만의 중단이며 먼바다 쪽은 서산 팔복면 고파도리입니다. 이곳 가로림만의 풍부한 갯벌은 전국 감태의 약 팔십 퍼센트를 생산하는 곳으로 자연이 잘 보호되고 있어 기타 수산자원이 풍부한 곳입니다. 상가가 작아서 월세 가격도 저렴하나 큰 돈벌이가 되지 않으므로 소규모 상행위를 하실 분에게 추천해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지상에서 찍은 브이알 사진으로 현장 내부와 외부를 보도록 합니다. 지금 영상은 전면 테크에서 찍은 브이알 영상입니다. 다음 영상은 건물 내부 홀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다음 영상은 홀 내에 있는 룸 영상. 다음 영상은 싱크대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다음 영상은 싱크대 옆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음 영상은 다용도실 옆에 수납장으로 쓰고 있는 작은 사무실입니다. 다음 영상은 두 번째 작은 사무실입니다. 다음 영상은 첫 번째 작은 사무실입니다. 도배만 아직 안 한 상태로 있는데 쓰시는 분 용도에 맞게 쓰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은 주차장에서 찍은 영상입니다. 마지막으로 건물의 확인 설명을 보도록 합니다. 차임은 보증금 일천애월 육십만 원이나 신축임을 감안하면 저렴한 편입니다. 건물 구조 설명입니다. 경량철 구조이며 샌드위치판 내지붕으로 시공했으며 토지 면적은 약 이백팔 평, 홀 면적은 약 열아홉 평, 부속 창고가 약 여섯 평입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상담전화 공일공육칠오사 팔구사오 그린공인중개사 황규섭입니다.